이거 어디로 잘라줘요? 이제 어떻게 되는 왜 이렇게 많이 날라?
그거요? 내내 가만히 뒀다가 내내 나오는 거 보고 자르시면 돼요. 지금은 자를 게 없어요.
네, 나.
왜 가지를 잘랐지, 이게? 묘목, 묘목일 때 자르는 것 같은데.
그건 모르겠어요.
그죠?
왜 노란 콩도 저렇게 달리지 않아요? 못 잘라. 이 참 홍로는 다 훑었어요. 훑어가지고 새로 받은 거예요.
굉장히 좋네.
이거.
이게 안 나와서 근데 이렇게 가까이 잘라요. 이만큼 턱을 두고 잘라야 되는데.
그건 잘 모르겠어. 부러졌나? <laughs>
이건 과대지예요. 이런 가지를 써야 돼요. 이것도 과대지. 이것도 과대지. 이게, 이거는, 이런 거는 바로 나온 건데 이거는 과대지잖아요. 이 가지를 써야지 나중에 오래 가요. 이거 꽃이 피던 자리에 나오는 가지거든요. 이거는 바로 나온 가지. 이것도 바로 나온 가지. 근데 바로 나온 가지는 굵잖아요. 그죠? 이 과대지 꽃이 맺혔던 자리에 나오는 가지들은 원칙상으로 측지를 쓸 때 그게 최고 좋아요. 꽃이 맺혔던 자리에서 나오는 가지. 과대지를 측지로 쓰는 게 원칙상이에요. 이런 얘기. 만약에 이걸 가다가 이제 크게 키우겠다. 크게 키우겠다면 이제 높이를 갖다 이제 내, 어, 뿌리에서 멀어져야지 잘 달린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조금 높이서 받는 가지가 좋아요. 지금 상태로서는 좋아요. 내내 여기 꽃이 와가지고 꽃이 많이 펴요. 지금 왜 펴요? 이게 액화도 많이 피고 정화는 없어요. 여기, 여기 이런 데 정화가 나오겠네. 여기. 그러니까 이런 가지들. 그리고 자를 것도 없어요. 내내도. 그냥 그대로 <laughs> 유인 다시 가지고 꽃을 받아가지고 절대로 액화 달지 말아요. 꽃 피는 대로 이거 다 따요. 그러면 전해인에 좋은 꽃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전해인에 많이 달고 약을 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이게 내내 약을 이게 다, 달리잖아요. 다섯 여섯 개 달린다 그래도 약은 똑같이 쳐야 돼요. 과실 달린 나무하고. 그러면 열네 번, 열다섯 번 치셔야 되거든요. 특히 이제 홍로는 탄저에 약하기 때문에 탄저 위주 쳐야 되고, 부사는 탄저에 좀 강하니까 갈반 위주 쳐야 되고, 약은 쳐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약값도 안 나와요. 그래서 내내는 그냥 묘목 사과 다 따시면 묘목 관리하듯이 약을 치면 된단 말이에요. 여덟 번. 뭐 많으면 여덟 번, 열 번 정도 치시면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사과를 한두 개 달아만 사과 달린 만큼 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느 쪽에 결정을 하시라고. 지금 상태로서는 괜찮아요. 일단은 내인데 지나가니 꽃을 다 맞고 전에부터 정확하게 달 것이냐. 꽃을 내려 무조건 따버리면 과대지 다 나와요. 그래서 홍로는 빠르면 빠를수록 얘부터 먼저 시작하고 나중에 피만 이거 시작하고 그래가지고 다 따버리시고 전해인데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달리기 시작해요. 그러면 이제 약값이 많이 나오면서 하죠.
전에는
저 끝에 저기 적심해야 되는 거죠. 안 해야 돼, 안 해야 되나 해야 되나.
사모님, 지금 편안하게 그냥 추석 그냥 가만히 그냥 지내시고 가만히 둬요.
네. 아, 그래, 난, 나는 좋아요.
지가 알아서 커요.
아우, 애가 말라가지고.
할 거 한 개도 없어요. 겨울 전쟁 때요.
예.
여우에 강한 거 두 개 겹치는 거 어느 거 자를까 이것도 고심할 거 없어요. 그냥 가만히 해둬요. 겨울에 이거 할 거 없어요.
어,
예. 그냥 기가 솔본 거 기만 기마개만 해가지고 막 틀어막고 가만히 계시면 돼요. 옆에 사람들이 하도 찌끄는 사람 많을 겁니다. 예. 이건 뭐 어떻게.
아니, 제가,
그리고 이게 도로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가는 길에 돼 있으면 머리 아파요. 그 동네 사람들이 농사 다 지져요.
<laughs>
그렇게 편하게 하세요. 그런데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게 이거예요. 사과를 하시면서 왜 사과나무한테 끌려가요? 이거 뭐 냅두면 저들이 알아서 커요. 예, 크는 놈은 빨리 커요. 늦게 크는 놈 늦게 크고, 두 개 크면 두 개 나오잖아요. 가만히 두는 거죠. 부사가 햇빛이 잘 들어가고 가지를 안 건드리면 꽃이 빨리 와요. 그게 자꾸 자르다 보니까 얘네들은 가지만 나오면서 꽃이 늦게 오지요. 근데 가만히 두게 되면 꽃이 와요. 그래 가만히 두시게 되면 꽃이 오고, 꽃이 오고 난 뒤에는 마음 놓고 내가 잘라도 돼요.
음.
꽃이 오고 난 뒤에 다 오고 난 뒤에 들이도 되고 잘라놔도 되고 그냥 가만히 둬도 되고, 위로 사과 열리면 밑으로 다 쳐져요. 쳐지는데 위로 안 올리면 돼요. 왜? 같이 두 개를 겹쳤잖아요. 겹쳤으면 이게 두 개 닮아 이렇게 겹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틀면 되고 이렇게 틀면 되고 다 방법이 있는데 그걸 뭐 굳이 잘라야 된다 법이 없어요. 난 두 개 이거 하나 이렇게 이렇게 쳐줘도 이 밑에 가지가 없잖아요. 이 밑에 쳐줘도 되고 이거 이후로 올라가도 되고 뭐, 뭔 차이가 있어요? 차이가 없잖아요. 편안하게 하세요. 편안하게. 그리고 그리고 놀러 다니세요.
놀러, 놀러 다니면 되겠다, 이제.
이거 해놓고 내는데 꼴만 다 따시고 놀러 다니세요. 약 뭐 여섯 번 일곱 번만 치면 되니까.
우리 집이
그래도 저는 직장을 다니니까 애가 말라가지고 갔다 와서 좀 가고 또 애가 와가고 또 하고 또 하고 이러니 애가 말라가지고 지금.
예, 말할 것도 없어요. 예, 안 나오는 쪽에 아상을 넣으면 돼요. 아상을. 아상 넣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고 갈까요?
<laughs> 좋지, 좋지요. <laughs> 좋다.
아상은 사월 달에, 사월 삼십 일 전에 몇 프로 나와.
아상 뭐 간단한데 뭐 그래. 이 칼, 이거만 하면 되지.
칼가지로 갖다 쳐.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내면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아, 하면 내년 사월에.
반달, 아상 모양으로 내면 돼, 이렇게.
이게 금화 조각도라는 건데 미리수가 나와요. 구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 이렇게. 보통 십이 밀리미터 쓰면 정직이 맞아요. 이게 한 팔천 원 정도 안 해요. 여러분들 사가시는 분들 이거 있어야 돼요. 어떻게 하는 거면 유명한 여기 눈이 있잖아요. 눈이 이게 되면 자마나요, 자마. 자마인데 여기서부터 올라가게 티난 부분이 있을 겁니다. 어쨌든 내가 표현할게요. 찌를 때 이거를 위에 일 센티미터 정도 부분에 수평으로 잘라요. 수평으로 초생을 그리고 밑에 그릴 때는 사십오 도로 그리면 티나요, 안 티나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주 쉬워요. 이거는 누구나 하실 수 있어요. 수평 찌를 때 밑에서는 사십오 도 반달 초생달 모양으로 띄내야 돼요. 이거를 그냥 그리게 되기도 하는데 이게 톱으로 그리게 되면 안에 목질부가 상해요. 그냥 병이 걸릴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양쪽에서 하면요 굉장히 빨라요. 끝이잖아요.
아, 요만큼 해도 됩니까?
예? 예, 그래도 돼요, 지금. 예, 이걸 부사에 해도 되고, 어디 해도 되고, 어디 가지. 만약에 겨, 여 안 나오면 여 해도 돼요. 여에서 가지가 나와요. 이런 측지에도 가지가 나와요.
이제 아시겠어요?
예, 예.
아주 쉬워요. 이게 이런 상태에서 여기서 초생달 수-, 직각, 그 다음에 뒤에서는 사십오 도 이러면 끝나요.
네.
됐죠? 그죠? 이게 지금 해가지고 나와가지고 지금은 하, 지금 나왔잖아요. 이게 팔월달 초까지는 이렇게 나오잖아요. 가지에 눈이, 눈이 나오기만 해도 돼요. 그러면 내인데 거기서 눈이 나온 게 안 죽으면 그냥 커요, 다시. 그래서, 어, 이 가지를 이렇게 봐달라고 한 열 개 중에는 한 여섯 개 정도 나와요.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게 꼭 필요해요.
다음, 다음 또 쓰고.
사진 찍어 놓으세요. 그러면 제가 이거를 드리고 갈게.
그리고 나중에 그러니까 남은 걸로.
똑같은 걸 또.
이걸 나오는 게 지금 자, 오늘 보면 이걸 구하기 굉장히 힘들었어요. 드리고 갈 테니까. 아, 내가 저 갖가지 드리고 갈 테니까 필요한 대로. 여기 좀 나무 굵으면 십오 밀리미터가 더 좋아요.